태초에 생각이 있었습니다. 말씀 있기 전에 생각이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마음이 천지 창조의 생각으로 점점 충만해질 때 하나님은 마음에 가득한 생각을 말씀하셨습니다. 그 말씀이 천지를 창조했습니다. 하나님의 창조의 뿌리는 생각에 있었습니다. 아름다운 창조의 역사는 하나님의 생각에서 나왔습니다. 하나님은 탁월한 디자이너이십니다. 모든 창조물을 보십시오. 하나님 만드신 작품의 디자인, 형체, 색깔, 소리, 그리고 다양함을 보십시오. 우리가 경탄하는 우주를 생각해 보십시오. 그 모든 것은 하나님의 생각의 솜씨입니다. 하나님 인간에게 주신 가장 위대한 선물은 생각입니다. 파스칼이 말한 것처럼 인간은 생각하는 갈대입니다. 인간이 갈대처럼 연약하지만 강한 것은 생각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주신 생각이라는 선물은 사용할 줄 아는 사람에게는 놀라운 축복을 안겨줍니다. 연장은 사용할 줄 아는 사람의 것입니다. 생각도 마찬가지입니다. 생각을 사용할 줄 아는 사람은 생각을 승리의 도구로 사용합니다. 인생의 승리와 실패는 우리의 생각에서 옵니다. 생각은 미래를 창조합니다. 생각은 결과를 낳습니다. 지금 우리의 모습은 과거에 우리가 선택한 생각의 결과입니다. 때로는 우리가 선택하지 않은 일들이 우리 생애 가운데 일어나기도 합니다. 우리가 원하지 않고 우리가 생각하지 않은 일들이 우리 생애 가운데 일어납니다. 그러나 그 일을 어떻게 반응하고 어떻게 해석할 것인가는 우리의 생각에서 나옵니다. 결국 우리에게 일어난 사건에 대해 어떤 생각을 가지고 반응하느냐에 따라 우리의 미래가 결정됩니다. 인간의 행복과 불행도 우리의 생각에서 옵니다. 우리의 감정은 생각의 결과입니다. 좋은 생각을 가지면 좋은 감정이 생깁니다. 기쁜 생각을 가지면 기쁜 감정이 생깁니다. 감사하는 생각을 가지면 감사하는 감정이 생깁니다. 깊이 생각해보면 세상이 문제가 아닙니다. 세상은 언제나 같았습니다. 문제는 세상이 아니라 우리 안에 있는 세상이 문제입니다. 환경이 문제가 아닙니다. 우리 마음의 환경이 문제입니다. 생각을 잘 가꾸십시오. 정원을 가꾸듯이 생각을 잘 가꾸십시오. 아침에 일어날 때마다 좋은 생각을 선택하십시오. 선한 생각이 선한 열매를, 위대한 생각이 위대한 결과를 낳습니다. 아름다운 생각이 아름다운 열매를 맺습니다. 선하고 아름다운 열매를 맺으려면 하나님의 생각을 담고 있는 하나님의 말씀을 읽으십시오. 그리고 묵상하십시오.
하나님 만드신 자연을 묵상하십시오. 부디 좋은 생각을 가슴에 품으십시오. 감사하는 생각을 가슴에 품으십시오. 감사의 계절입니다. 하나님이 주신 복을 세워보십시오. 그리고 감사하는 사람이 되십시오.